매일 밤 그 모텔에선 괴물이 나타난다. The Report The East Wind Creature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 일 난 집 근처에 있는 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항상 들어왔다. 그리고 리포트를 작성하면 내 다큐멘터리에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 유명한 생명체를 조사해야 했다. 어느 날 밤 그것을 찾기 위해 며칠간 이스트윈드로 차를 몰고 갔다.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모텔에 가야 했다. 자, 모텔에 가보도록 할까? 예, 모두 모여! 다 나와! 내가 모텔에 가고 있다고! 어? 잠깐, 기름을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야, 뭐야? 뭐야? 어? 아니, 가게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먹을 것을 사고 싶었다. 도리토스 이제 다 내 거야! 나초칩! 저기요! 나초칩 내놓으세요! 점원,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나요? 아니 뭘 어떻게 오긴, 걸어서 왔지? 먹을 걸 좀 찾으러 왔어요. 혹시 모텔에 대해 좀 아시나요? 제가 가는 중이라서요. 아, 그렇군요. 여기 들렀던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가는데 그들에게 정보를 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밤에 가는 사람은 본 적이 없으니 조심하세요. 음, 그렇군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세요. 이번에 무료로 드릴게요. 핫도그를 준다고? 이거 먹으면 안 돼! 와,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이런 수상해 보이는 음식을 주다니. 여러분, 남이 함부로 주는 먹을 거는 드시면 안 됩니다. 자, 모텔은 차로 몇 분 거리에 있었다. 이제 모텔을 가보도록 할까? 이제 가보자고. 마침내 내가 묵을 곳에 도착했다. 그 생명체에 대해 물어볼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다. 그 모텔은 꽤나 멋져 보였다. 음, 괜찮은데? 모텔 사무실에 가야 했다. 모텔 사무실. 음, 입구는 오른쪽에 있었다. 꽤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차를 보니까. 이봐요! 이봐요, 문 열어요!
음.
어어. 안녕하세요. 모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잠깐, 아까 그 편의점에 있던 사람 아니에요?
며칠 동안 머무실 건가요? 잘 모르겠지만 머무는 동안 하루씩 지불할게요. 알겠습니다. 매일 밤 십오 달러이고 방 안에 호신용 총이 있습니다. 십오 달러? 십오 달러면 싼 거 아닌가? 그런데 침대는 아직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오늘 하룻값 십오 달러 여기요. 여기 열쇠입니다. 왼쪽 첫 번째 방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 오! 개자식이 주인한테 변기가 고장났다고 말하려고 했어요. 이름이 밍이야. 하하하. 저는 방금 왔는데 여기 오래 계셨나요? 저는 이 근처에서 공부하고 부모님이 모텔비를 내주세요. 아, 공부! 음, 그것도 괜찮긴 한데 집을 빌리시는 건 어때요? 글쎄요, 부모님이 이걸 원하셔서요. 왜지? 그냥 자취방 하나 구하는 게 더 이득 아닌가? 내가 봤을 땐 너희 부모님이 이 모텔에 너를 버린 것 같아. 하하. 자, 내 방에 가보자. 샷건! 그래, 이런 게 있어야지! 내 욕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 깨버렸다. 그 후 다시 잠을 청했다. 뭐야? 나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상한 소리가 난 거지? 설마 아까 그 밍이란 녀석이 내 방에 몰래 들어온 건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그날 밤 악몽을 꿨다. 일어나서 평소처럼 하루를 보내려고 했다. 다음날 할 일이 많았다. 그래서 일어나서 일을 시작했다. 다음날 오후 모텔 주인과 이야기하러 갔다. 아, 무슨 개같은 악몽이었던 거야? 자, 모텔 주인과 이야기를 하고 밍을 찾으러 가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밍 그 녀석 죽은 것 같단 말이지. 모텔 일을 도와주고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았다. 어? 이거 창조경제 아니야? 어이! 음. 안녕하세요. 밤은 어땠나요? 안녕하세요. 밤은 어땠나요? 침대는 편안했어요. 혹시 제가 일을 좀 해드리고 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알겠어요. 할 일이 좀 있거든요. 일을 해주시면 하루 무료 숙박권을 드릴게요. 어허, 이거 개꿀이잖아. 복도에 있는 쓰레기 봉투들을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복도에 있는 쓰레기 봉투 다섯 개. 음. 누가 복도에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두는 거야? 개념이 없구만 이거. 어? 아, 어, 뭐야? 방금 뭔가 앞에 있었는데.
자, 쓰레기 봉투를.
여기다 버리는 거겠지? 으차!
자, 이 짓거리를 네 번 더 해야 된다는 거야. 제기랄. 누, 어. 퍼킹 헬리. 미안해요. 여기서 뭔가 검색하고 있었어요. 아니, 거기서 뭘 검색하고 있는 거야? 이 자식들이 아, 패고 싶게 갑자기 나온단 말이야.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오전 한 시 밍을 만난 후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 내 방으로 갔다. 무슨 말을 해주고 싶었나요? 당신이 본 것은 유명한 이스윈드 생명체예요. 그 생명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실종됐죠. 제가 위험한 상황인 건가요? 네, 한 번 본 이상 그 생명체는 어디든 따라다닐 거예요. 어허라, 심지어 당신의 악몽 속에서도요. 그리고 제가 방금 창문으로 그 생명체가 차를 부수고 군사장비를 망가뜨린 걸 봤어요. 우리가 그걸 죽일 수 있을까요? 언제 죽이러 출발할까요? 지금 당장이요! 자, 총을 챙겨! 어, 밍! 너의 복부가 뚫렸잖아! 해치웠나? 방 밖을 조사해야 했어. 저 뭐하는 녀석이지? 그냥 팔다리만 긴 족박 같은데 말이야. 어, 뭐, 뭐, 뭔데, 뭔데, 뭔데? 아, 죽어 이 자식아. 마침내 그 생명체를 물리쳤다. 나는 내 페이지에 많은 사진을 올렸다. 전 세계적으로 대단한 이야기였고 나는 밍을 항상 기억할 것이다. 그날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지만 끝내 난 살아남았다. 하, 봐봐, 족밥 맞잖아.